그 공황장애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 하나는 내가 살아나가면서 뭔가 사고라든지 또 뭔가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욕심이라든지 뭐 무언가에 이제 그 좀, 어, 내가 뭔가를 이게 저 뭐 클라고 노력을 하는데 뭔가 내가 지금, 어, 잘 안 돼서 그, 그것이 뭉친다든지 일종의, 어, 화 비슷한 것들이 이제 기운이 몰리죠. 아주 그 세상에 무서운 일을 내가 겪었다든지, 어, 또 뭐 여러 환경 쪽에서 일어나는 거, 살아가면서 환경에서 일어나는 이것이 한 분류가 있고, 그 다음 한 분류는 뭐냐면 이게 큰 겁니다. 크게 나눠서 두 가지를 쪼개는데, 집안에 공황장애가 있어요. 집안에. 집안의 공황장애는 뭐냐면 조상들로부터 해가지고 어, 무슨 그런 환경이 있어가지고 이 기운을 어떻게 하지 못한 것이 내한테 지금 내려온다든지. 요래 되면 이제 그 이거는 내가 지금 직접적인 환경이 아닌데 우리 집안의 환경의 기운을 내가 쓸어받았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러면 이걸 왜 지금 내한테 그런 게 오느냐? 집안에서 오는 거는 이제, 이제 영혼들이 들어와 가지고 빙의로 들어오는 게 있죠. 이래가 공황장애의 환자 분류가 있단 말이죠. 어, 어, 직접적인 이렇게 내가 지금 생활 속에서 내가 지금 온 게 있고, 어, 여기서 이 조상들로부터 해갖고 이 오는 것은, 빙의가 들어오는 것은 우리 집안에 이런 공부가 있었는데 대대로 이걸 풀지를 못하고 그런 환경을 내가 그 이게 당하고 갔다. 이런 영혼들이 그 집안에 있습니다. 내 웃대에 있던 그 윗대가 있던 분명히 위에 삼 대 안에는 분명히 있다. 왜 왔냐? 이걸 풀어달라고 온 겁니다. 우리 집안에 이러한 기운이 올 수밖에 없었던 이 환경이 뭔지를 깨달아서 좀 더 이거 풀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요 공황장애가 한 사람이 오면요, 집안이 온통 난립니다. 요런 걸 가지고 주위에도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고 나도 공부를 해서 이걸 풀어내야지 이것이 결국 내 자식대로 안 내려가요. 어, 이게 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줄 온다 그러고 뭔가 신줄이 오니까 우리가 막 가슴 답답한 이러한 병이 오는 사람, 머리가 깨지려고 오는 사람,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오죠. 이게 오는 것이 집안에서 그, 그것들을 풀지를 못해갖고 이걸 물고 그냥 죽어버렸으니까 이게 그 밑에 대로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 공부를 안 하면 절대 너는 이거 해결 안 난다. 너, 네가 이러고 고생하다가 죽어버리면 고생한 그만큼 어렵게 만들어갖고 내 자손한테 또 내려간다. 이게 신줄입니다. 우리 병이라는 것 잘못된 이 기운들이 지금 이게 트러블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이게. 어, 요렇게 되면 요것이 내가 좀 더 재밌는 게 있어갖고 아주 이렇게 이게 지내잖아요. 그러면 이놈이 같이 못 놀아요.
어, 탁한 기운들이 내하고 같이 이래 놀라 그러면 내가 할 일이 없어야 같이 놀거든요. 근데 내가 아주 재밌는 일이 있으면 요거하고 한참 그러다 보면 탁한 기 지가 못 놀아요, 내하고. 그럼 떠나야 되거든요. 이게. 아, 병은 그래서 떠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공황장애 일어날 때 왜 일어나느냐 하면 내가 지금 이 안정되지 못하는 상태, 이 생활을 만들어 갖고 어떤 환경을 만들었을 때, 그럴 때 내가 다운이 돼요. 다운이 될 때 많이 이렇게 두근거리고 조그마한 일도 놀래게 되고, 왜? 내 신장이 약해졌다라는 얘기죠. 어, 요럴 때 내가 약할 때 뭐가 오느냐? 신줄이 들어와요. 내가 약할 때 신줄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신줄이 들어와 가지고 내가 지금 환경이 이러한 환경에 맞는 신들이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어려워져 갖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으면 요거하고 환경이 맞는 신줄이 들어와요. 그게 이제 우리 조상들. 어, 이제 공황장애가 있는 분들은 지금 우리 조상 중에서도 공황장애가 있습니다. 어, 그 고러한 성격, 지금은 우리가 공황장애라는 이름을 붙여놨지만 과거에는 그런 이름 아닌 다른 걸로 해서 그러한 이게 환경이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요 공부가 우리 줄로 내려와갖고 우리를 공부를 시키는 거거든, 지금 이게. 성격이라든지 요걸 갖다 유전자 받아 나온다라고 하는 소리가 이것이 줄로 내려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상의 얼을 빛내라는 게 바로 요런 것들이에요. 조상의 얼을 빛내는 거는 조상의 줄을 우리가 물고 내려오는 것은 한의 이 역사를 가지고 물고 오늘날 또 내가 태어난 겁니다, 이게. 요 위에 이제 조상들에서 이러한 환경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내가 어떠한 그 이게 다운되는 환경이 될 때 그런 기운이 딱 차고 들어오는 게 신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혈압이 높아가지고 죽었던 영혼들도 있고, 어, 우리한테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당뇨도 심하게 올라가가지고 죽은 양반들이 있거든요. 어, 이런 양반들이 와갖고 있으면 나는 뭐 기본적인 당뇨인데 기본적인 당뇨 갖고 우리는 그만큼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죽은 영혼이 들어오면 급성장한단 말이죠, 이게. 갑자기 올라왔다 갑자기 떨어졌다 이러거든요. 요거는 뭐가 들어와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만 지금 공황장애로 해가 들어온 요것이 하나가 길을 튼 거고 다른 것들이 자꾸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환경이 돼가 있는 거예요. 요 환경을 바꾸려면 내가 바른 공부를 해갖고 내 마인드가 올라서야 돼. 한 템포는 올라서야 된다 이 말이죠. 요래 되면 이 기운들이 지금 주파수가 다르기 때문에 환경이 다르니까 내한테 들락거릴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때 정리를 해야지. 어, 나는 공부 안 된 게 정리 좀 해주세요. 정리해서도 방비 있는데 누가 안 와요?
어, 우리 그래서 이 선생님이 지금 다 가르쳐 주는 이유가, 만일에 이런 걸 안 가르쳐 주고 나도 이게 종단을 차리면요, 아픈 거는 전부 다 여와갖고 내가 전부 다 이렇게 돈 받아가면서 금방 나도 부자 되고 내가 나서면 다 났거든요. 이게 와갖고 빌고 뭐 하면 나도 금방 이렇게 사람 구름대같이 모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전부 다 가르쳐줘갖고 스스로 법을 갖게 해줘서 스스로 우리 국민들이 힘을 가지고 이런 걸 스스로 퇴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지, 이것이 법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술수에 우리가 놀아나면 안 되고 내가 힘을 가져야 돼. 아, 힘을 가지고 기본적인 차원계에 있는 이 영혼들은 내가 다스릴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지 이 농락을 안 당하고 그래야 홍익 인간들이 되지.